올 한해를 키워드로 돌아보는 순서입니다. 오늘은 충남을 덮친 최악의 가뭄인데요. 제한급수에 따른 주민 불편과 밭작물 고갈 등 피해도 잇따르면서 물 절약과 물 관리 정책에 많은 교훈을 남겼습니다. 서주석 기자가 돌아봤습니다.
올해 초부터 예년에 비해 강우량이 현저히 떨어지기 시작하더니 급기야 충남 서부 8개 시군에 상수도를 공급하는 보령댐의 저수율이 1998년 조성 이후 최저인 18.8%까지 떨어지고 대청댐의 저수율도 30%대까지 하락했습니다. 농업용 물을 대는 예당호 등 충남도 내 주요 저수지도 한때 10%대까지 저수율이 떨어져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결국 정부와 충청남도 K워터는 지난 10월 사상 초유의 자율 제한급수에 돌입했습니다. 보령댐 물을 공급받는 시군에 20%씩 감량 공급하는 것으로 당장 주민들이 불편을 겪어야 했습니다. 자치단체가 운영하는 수영장과 운동시설의 샤워장이 문을 닫았고 하루 7, 8시간씩 물 공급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저는 10년째 해온 수영인데요. 저희 생활의 일부입니다. 수영을 못하게 되니까 저희 생활에서 활력소가 없어졌습니다. 지금.
밭작물은 말라 죽고 수천 헥타르의 천수만 간척지 논은 가뭄으로 염분을 희석하지 못해 타들어갔습니다. 가뭄과 함께 물관리 정책의 허점도 드러났습니다. 상수도 관로가 낡아서 비롯된 충남의 누수율이 15.7%로 충남에서만 1년에 예당저수지만큼의 물이 버려지는 사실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결국 정부가 상수도 노후관로 교체 예산 지원을 시작했고 내년 2월 말부터 금강물이 보령댐에 공급됩니다.
광역상수도와 연계된 지방상수도의 그 유효한 체계에 대해서 한번 새롭게 개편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치단체들도 지역 안정을 뚫고 논에 물을 가두며 물을 확보하기 위한 사투를 벌였습니다.
지금과 같이 단기적 대책을 세우는 게 아니라 상설적인 물관리 정책 협의회를 구성해서 가뭄과 홍수, 재난 문제가 생겼을 때 관계기관에 적극적인 대책을 세울 수 있도록.
가뭄을 극복하기 위해 대대적인 물절약 운동이 추진됐지만 우리 스스로의 물절약 의식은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MBC 뉴스 서주석입니다.